긴 절 말씀이 있느라고 애쓰셨습니다. 이 21장 말씀을 다 전하기는 말씀이 너무 내용이 길고요. 또 몇 군데 함께 찾아보고 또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될 곳들을 선별해서 몇 군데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21장 말씀은 예수님의 공생애 마지막 한 주간을 우리 가운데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당신의 사역의 마지막 한 주간 그 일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우리 가운데 증거해주고 있는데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먼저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왕이시고 온 인류를 구원한 구원자이신 줄을 믿습니다. 그 주님께서 마지막 사역을 위해 예루살렘으로 들어가게 되시는데 나귀를 타고 들어가시는구나. 이 모습을, 이 광경을 한번 마음속에, 머릿속에 그리게 되어지면 참 많은 것들을 깨닫게 되고 또 생각을 하고 묵상을 하게 되어집니다. 보통 나라를 다스리는 왕이 소위 말해서 행차를 할 때, 어디를 움직일 때 어떻게 합니까? 많은 사람들 앞에 자신의 권세와 권위를 드러내기 위해서 가장 아름답고 가장 멋진 모습으로 자신의 이 왕권을, 주권을 뽐내며 행차하는 것을 우리가 보고 또 그렇게 알고 있지 않습니까? 가끔 대통령이 어디 이동할 때 수많은 차들이 그 차를 호위하고 에워싸며 움직이는 것, 또 대통령이 내려서 이동할 때 많은 사람들이 그를 경호하고 또 많은 그 여러 가지 치장하고 여러 가지 행사들을 하면서 이 대통령의 움직임을, 행차를 알리는 것이 요즘 시대의 모습인데, 왕이 움직이고 왕권을 가지고 있는 시대에 왕이 어디 어떤 일을 하고 왕이 어떤 말을 하고 왕이 사람들 앞에 나타날 때 어떻게 하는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가장 화려하고 가장 치장되고 가장 멋진 모습으로 사람들 앞에 드러내며 내가 너희들보다 더 높은 사람이다. 너희는 나와 비교할 수 없는 존재다. 나는 너희보다 훨씬 위에 있는 사람이다. 이거 뽐내며 드러내는 것이 왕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게 왕으로 오신 주님, 온 인류의 구원자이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마지막 당신의 사역을 감당할 당신의 사역의 마지막 정점을 찍을 그 예루살렘에 들어가실 때 나귀를 타고 들어가셨다는 것이죠. 가만히 생각해 보면 참 우스꽝스러운 일입니다. 어떤 왕이 나귀를 타고 들어갑니까? 하다못해 뭐 조금 준비되어 있는 그나마 그래도 괜찮은 말이라도 하나 어디서 구해와서 타고 가는 것이 일반적인 우리의 생각일 텐데, 예수님께서는 왕의 행차라고 보기에는 도무지 어울리지 않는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그러셨을까? 왜 많은 도구들이 있을 텐데, 왜 많은 탈 것들이 있을 텐데, 여러 행차하는 방식이 있을 텐데 왜 예수님은 굳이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셨을까 생각을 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지는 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우리는 다시 한번 오늘 예수님의 이 모습을 통해서 살펴보고 깨달을 수 있게 될 줄을 믿습니다. 세상의 왕은요, 자신의 권위와 권세를 통해 통치합니다. 내가 얼마나 높은 사람인지, 내가 얼마나 대단한 권세를 갖고 있는지 그거 사람들 앞에 드러내고 뽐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 권위와 권세 앞에 꼼짝 못하게 해서 내 말을 듣게 하는 것이 세상의 임금이, 세상의 왕이 백성들을 통치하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순종함으로 겸손과 평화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어진다는 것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세상은 권력과 돈의 힘으로 자신이 원하는 것을 이루려 하지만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영광은 낮추고 섬기고 희생하는 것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깨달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임하는가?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뜻이 어떻게 드러나는가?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임하게 되어지는가? 우리 교회 안에, 우리 공동체 안에, 나의 삶 가운데, 우리 속회 안에, 우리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먼저 믿은 자들이 내가 먼저 믿었으니 내 말을 듣는 것이 옳은 일이다. 집에서 부모님들이, 가장이 내가 가장이고 내가 부모니 내 말을 듣는 것이 옳은 일이다. 내가 너희보다 더 높은 존재다. 내가 너희보다 먼저 믿었다. 내가 너희보다 더 많은 것을 가지고 있으니 내 말을 듣는 것이 옳은 일이다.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세상의 방식이고요. 하나님의 방식은 어떤 방식입니까? 먼저 믿은 자들이, 더 많은 것 가진 자들이, 더 많은 것을 알고 있는 자들이, 더 힘이 센 자들이 머리를 숙이고 낮아지고 섬기는 것, 사랑으로 섬기고 사랑으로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방식이라는 것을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저 여러분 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방식이 바로 이것인 것이죠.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임하게 되어집니까? 먼저 믿은 너희가 머리를 숙이고 겸손함과 사랑으로 나아가는 것, 이것이 나를 통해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방식인 줄을 믿습니다. 내가 만난 사람이 나보다 더 나은 사람이라고 여기는 것, 쉬운 일이 아니죠. 우리가 다른 사람보다 조금이라도 내가 더 나은 사람이라는 것을 증명하고 더 높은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발버둥치고 애쓰지만, 주님께서는 그것은 세상에서 하는 방식이고 하나님의 나라의 방식은 내가 오늘 만나는 사람이, 내가 오늘 대하는 사람이 나보다 더 나은 사람이라고 여기는 것. 여러분, 오늘 이른 새벽이지만 이 새벽에 내 옆에 앉아있는 사람이 나보다 더 나은 사람이다, 나보다 더 높은 사람이다, 이 마음 가지고 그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그 사람의 마음을 살피고 기꺼이 내가 그 사람을 위해서 나를 낮출 때 하나님의 나라가 그곳에 임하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우리 교회 삼양교회가 믿음의 성도들이 함께 모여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예배드리고 또 주의 일을 우리가 온전하게 드러내기를 원한다면 나보다 당신이 더 나은 사람입니다. 나보다 당신이 더 높은 사람입니다. 나는 기꺼이 당신을 사랑하고 섬기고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이 믿음의 고백을 서로가 하게 되어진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교회 삼양교회 가운데 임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이어서 성전을 깨끗게 하신 예수님은요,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통해서 열매 맺는 신앙에 대해 말씀을 하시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저는 이 말씀을 대할 때마다 늘 마음 한구석에 큰 도전이 되면서 또 한편으로는 큰 무거움이 생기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21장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말씀은 빼고 다른 말씀을 전할까라는 생각을 하다가 이 말씀이 제 마음속에 늘 머물러 있는 말씀이기 때문에 뺄 수가 없습니다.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우리가 신앙생활, 믿음생활 한다고 말하지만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믿음에 열매가 없다면 이것만큼 비참한 것이 어디에 있는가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제가 목회자로서 목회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데 내 목회에 열매가 없다면 나는 무엇하는가 이 생각을 하게 되어지면 제 마음에 큰 도전이 되어지고 무거움이 되어지고 하나님 앞에 또 나의 마음과 삶을 드리고 또 제 자신을 되돌아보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우리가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을 어떻게 증명할 수 있습니까? 내가 좋은 믿음을 갖고 있고 내가 신앙생활하는 사람이라는 것, 내가 목회자라는 것 어떻게 증명해낼 수 있겠습니까? 열매를 봐야, 열매가 있어야 증명이 되어진다는 것이죠. 내가 30년, 40년, 50년 예수 믿었어. 내 직분이 어때? 이걸로 증명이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에 합당한 열매가 있어야 그 믿음과 그 신앙과 그 삶과 그 직분이 증명이 되어진다는 것이죠. 냉정한 얘기입니다.
아주 냉정한 얘기입니다. 열매를 보면 그 나무가 어떤 나무인지를 알겠다 주님께서 말씀하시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별의별 얘기 다 해도 열매가 없으면 그 나무는 쓸모없는 나무고요. 열매가 있다면 그 나무가 얼마나 좋은 나무인지가 드러내고 증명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 하는 것, 신앙생활 한다고 말하면서 이것저것 아는 것도 많고 할 말도 많고 주장할 것도 많고 교회 일은 이렇게 하는 거야, 신앙생활은 저렇게 하는 거야, 많은 여러 가지 말은 할 수 있지만 그 받은 은혜에 합당한 열매가 없다면 은혜 받는 것은 좋아하고 은혜 받은 사람처럼 보이고 신앙생활 오래 한 사람처럼 보이고 직분은 가지고 있지만 그에 합당한 열매가 없다면 주님 보시기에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이 말씀이 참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하고 되돌아보게 되어집니다. 나는 어떻게 사람들 앞에 내가 집사고 권사고 목사라는 것을 드러낼 수 있을까? 우리가 예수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다면 이제 더 이상 우리는 예전의 내가 아닌 것이죠. 나 예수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 그러면 예전에 내 마음과 내 뜻대로, 내 멋대로, 내 생각과 판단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 생명의 접붙임을 받은 사람들인 줄을 믿습니다. 예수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다면 머리로 마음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생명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것, 주님의 생명 십자가와 내가 만나게 되어지는 것이죠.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당신의 몸을 찢으시며 우리를 살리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그 생명이 우리에게 그대로 흘러 들어와서 우리는 생명과 생명으로 주님과 만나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걸 뭐라고 비유했냐면 나무에 접붙임을 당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생명의 나무에 접붙임, 그분의 생명의 나무와 상관없이 살았던 우리의 가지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생명나무 가지에 접붙임을 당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우리 주님과 접붙임을 했습니다. 주님과 접붙임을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가지가 나무에 접붙임이 되어지면 이 가지에는 그 나무에 합당한 열매가 맺어지는 것이 당연한 일입니다. 너무 당연한 일입니다. 내가 그 나무에 접붙임을 이루었는데 내 가지에 열매가 없다면 접붙임을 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접붙임이 온전하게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갈라디아서 5장 말씀을 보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성령의 9가지 열매가 나옵니다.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성령의 9가지 열매입니다. 여러분, 이 성령의 9가지 열매 가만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여러분, 이 열매가 여러분 안에 있으십니까? 정직하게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이 열매가 내 안에 없다 라고 말하는 것이 아마 대부분의 고백이라 저는 그렇게 여겨집니다. 아니, 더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이 열매는 나에게는 있을 수가 없구나. 나에게는 이런 열매를 기대할 수 없구나. 이게 우리의 솔직한 고백이라 여겨집니다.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실 때에만 이 열매가 맺어지는 것이죠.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실 때에만 이 열매는 내가 수고하고 노력하고 애써서 내가 만들어내는 열매가 아니라 성령이 내 안에 계실 때에만 나타나는 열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성령의 사람인가, 어떤 사람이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인가 열매를 보면 알게 되어지는데 그 9가지 열매는 내가 맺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맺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증거라는 것입니다. 이게 오늘 말씀에 열매 맺는 말씀을 통해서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성품이 좋다고 열매가 맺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성품이 그렇게 대단합니까? 여러분, 성령의 열매 오래 참으면 얼만큼 오래 참을 수 있으십니까? 사랑하고 다른 사람을 용서하고 내 마음에 기쁨이 넘치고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잠깐은 그렇게 할 수 있지만 그 삶을 이어갈 수 있는 것, 그 삶이 이어지는 것은 내 좋은 성품으로 할 수가 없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누군가 나한테 똑같은 거짓말을 3번 이상 하면 참을 수 있습니까? 못 참습니다. 절대로 참을 수 없습니다. 쏘아 붙이고 싶고 들이받고 싶은 것이 우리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성령이 내 안에 계셔야만, 성령께서 내 안에 거하고 계셔야만 하나님 원하시는 믿음의 열매가 맺어지는 것이지, 내가 성품이 좋아서, 내가 인격이 대단해서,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참을성이 좋아서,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수고하고 땀 흘리고 열심히 살아서 열매가 맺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오늘 성자처럼 보였던 사람이 순식간에 내일 악한 일을 하는 것 우리가 얼마나 많이 보았습니까? 내 인격과 노력으로 믿음의 열매가 맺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나한테는 절대로 닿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죄송한 이야기지만 나한테는 소망이 없는 것이죠. 나에게는 이런 열매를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 안에 있을 때에만, 주님 안에 머물러 있을 때에만, 그분과 내가 생명과 생명으로 연결되어 있을 때만, 그분의 나뭇가지에 내가 접붙임을 당할 때에만 나에게 열매가 맺어지는 것이라는 것. 그러므로 믿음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 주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성도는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며 그분과 함께 생명과 생명으로 만나서 하나님 원하시는 믿음의 열매가 나의 삶을 통해서 드러나는 것, 그것이 성도에 합당한 믿음의 증거이자 열매인 줄을 믿습니다. 나는 할 수 없고, 나는 그렇게 대단한 사람이 아니고, 나는 그렇게 열매를 맺을 어떤 가능성도 없지만, 나는 용서하고 싶지 않고, 나는 참고 싶지 않고, 나는 일일이 다 따지고 싶고, 나는 손해보는 거 싫고, 나는 다른 사람 앞에 내 머리를 숙이는 거 싫지만, 성령이 내 안에 계시니 성령께서 내 마음을 사로잡고 계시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게 되어지니 기꺼이 나를 낮추고 참을 수 있게 되어지는 것, 말하고 싶은 것 말하지 않게 되어지는 것, 다른 사람 짓누르고 싶은 마음 내려놓고 포기하고 싶은 것, 내가 그 어떤 누구보다 가장 낮은 자리로 들어갈 수 있게 되어지는 것, 이것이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거하고 계시는 증거인 줄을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 이 새벽 예배 나오신 여러분, 다른 사람 다 자는 이 새벽 시간에 나와 기도하는 것 놀라운 일이지만, 우리가 입술로만 말로만 기도하고 돌아가는 것 아니라 성령께서 내 안에 거하고 계셔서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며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세상 가운데 증거하시는 여러분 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3분의 1밖에 안 했는데 시간이 거의 다 가서 큰일 났습니다. 하나만 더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조금 더 말씀을 보자면 아버지와 두 아들의 비유에 대해서 말씀하는 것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의 내용인 것이죠. 아버지가 포도원에서 내일 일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첫째 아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얘야, 내일 포도원에 할 일이 많다. 나와서 나를 도와주렴. 그랬더니 첫째 아들이 네, 그렇습니다 하고 그 다음날 나오지 않았습니다. 둘째 아들이 아, 싫어요. 저 일정이 있습니다. 저는 못 나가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둘째 아들이 그 다음날 일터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누가 그 아버지의 진짜 마음을 알아주는, 누가 진실된 아들인가 라고 주님께서 묻게 되어지는 것이죠. 두말할 것도 없이 두 번째 아들입니다. 말만 그럴듯하게 한 첫째 아들이 아니라 몸을 들여 그 자리에 나온 둘째 아들이 진짜 아버지의 마음에 합당한 아들이다. 주님께서 그렇게 비유를 통해 말씀해 주셨죠. 이 비유를 말씀하시기 전에 이 비유를 나누게 되어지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었냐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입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 잘한다, 하나님 잘 믿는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에게 주님께서 이 비유를 통해서 그들의 마음과 삶을 들춰내시고 깨닫게 하게 하신 줄을 믿습니다.
주님 바라보시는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신앙생활 잘한다고 말하는 사람들의 가장 큰 문제는 무엇이냐면 위선이었습니다. 위선이 뭡니까? 말은 대단하지만 행함이 없는 것이죠. 여러 말은 하지만 하나님에 대해서, 교회에 대해서, 신앙에 대해서, 믿음 생활에 대해서 말은 참 대단하게 말은 하지만 그 말에 따르는 행함이 없게 되어지는 것, 이게 위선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이 비유를 통해서 말씀을 하시게 되어진 것이죠. 여러분, 순종이 뭡니까? 내가 하나님께 순종한다는 것은 하나님께 그럴듯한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과 삶과 몸을 드리는 것이 순종인 줄을 믿습니다. 아버지 말씀에 순종한다는 것은 네, 아버지 가겠습니다 라고 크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날 내 몸을 들여 아버지가 원하는 믿음의 자리에 나가는 것이 순종이라는 것이죠. 믿음의 고백이 삶을 통해 드러나지 않으면 그 믿음의 고백이 온전한 고백이라고 말할 수 없게 되어진다는 것, 그것은 위선이다라고 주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아침 이 말씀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들려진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기도가 위선이 되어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기도한 대로 살아야겠죠. 기도한 대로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의 기도가 위선이 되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 주홍같이 붉은 죄라도 죽을 만큼 큰 죄를 지었지만 저를 용서하신 하나님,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을 용서하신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고백하고 기도하지만 죽을 수밖에 없는 저를 살려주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는데 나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지 않는다면 그 기도가 위선이라는 것을 주님께서 들춰내고 계시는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제가 이 새벽에 나와 기도합니다. 기도한 것의 반이라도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기도한 그 많은 단어 중에 한 단어라도 실제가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너는 위선자다 이 말을 듣지 않고 너는 진실하게 믿음 생활한 하나님의 자녀구나, 우리가 이 고백을 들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기도를 듣지 않으셨습니다. 왜 듣지 않았습니까? 그들이 문 앞에 서서 여러 대단한 말을 하고 미사여구를 활용해서 좋은 기도를 많이 하였지만 주님 보시기에는 그들은 기도한 대로 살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회개하고 돌이키지 않았던 것이죠. 세리와 창기들의 기도는 주님께서 들으셨습니다. 왜 그들의 기도를 들으셨습니까? 그들은 기도하며 자신의 연약함과 자신의 죄를 주님 앞에 다 고백하고 자신의 마음과 삶을 돌이켜 회개하며 믿음의 자리로 나아갔기 때문에 주님께서 그들의 기도를 들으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이 새벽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믿음은 직분과 신앙 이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행함과 순종으로, 회개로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드러나게 되어진다는 것, 믿음에 합당한 열매가 있어야 된다는 것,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있어야 된다는 것, 기도한 대로 살아가는 발버둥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것, 오늘 이 새벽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시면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셔서 마지막 십자가를 앞에 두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이 말씀이 오늘 우리 마음에 그대로 담겨져 우리도 삶의 자리에서 믿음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 주님께 영광 돌리는 저 여러분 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